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 주식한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알아본 C three 에이아이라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Ticker name은 에이아이입니다. 이 기업은 상장을 삼 일 전에 했으며 첫날에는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둘째 날에는 사십 퍼센트나 올랐고 어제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떨어진 종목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몫에 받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아직 많이 부족한 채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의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제 채널을 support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리뷰했으면 하는 미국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란에 남겨주세요. 많이 요청받는 순서대로 자료 수집을 하여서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 three 에이아이는 어떤 기업일까요? 이 기업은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에이아이랑 머신러닝, 그리고 Internet of Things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들은 다음과 같은 산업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방정비, 디지털 oil field, smart grid, smart city, 헬스케어 분석, 약품, 씨알엠 AI, 항공우주, supply chain 최적화, Next Generation Retail, 그리고 금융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분야 말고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한 가지 예시와 함께 영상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C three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일상에 support를 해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 three 에이아이가 어떠한 도움을 줌으로써 수익을 내는지 다음과 같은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인구 숫자의 지역에서 코비드 나인틴에 확인된 케이스의 숫자들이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라는 문제인데요. 겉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이것에 대한 보고서를 쓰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찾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연구원들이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관련된 데이터를 찾고요. 그 찾은 데이터를 분석 tool에 옮겨놓고요. 데이터를 잘 정리한 뒤에 데이터를 분류를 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릴 부분은 어떻게 C three AI 데이터 연못이 이러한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로버트라는 사람이 이러한 부분을 분석하기 위해 존스 홉킨스 대학교 COVID Tracking Project 그리고 뉴욕타임즈에서 나온 관련 정보를 찾기로 합니다. 로버트는 원래 백 개의 지역을 비교 분석하고 싶은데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캘리포니아와 뉴욕주를 비교하는데 필요로 된 정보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첫 번째 스텝에서는 관련 데이터를 찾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 등과 같은 곳에서 관련 정보를 찾는데 이러한 정보를 찾는 데만 약 십오 분이 걸립니다. 그리고 찾은 데이터를 분석 tools에 옮겨놓고요. 데이터를 잘 정리하는 데 시간을 보냅니다. 데이터를 정리함으로써 데이터를 나중에 분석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이고요. 평균 칠십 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러한 과정을 존스 홉킨스 대학교가 아닌 이번에는 COVID Tracking Project 그리고 뉴욕타임스에서 얻은 정보를 바로 쓸 수 있게끔 정리를 합니다. 지금의 과정이 약 백십 분 정도가 걸렸네요. 이렇게 정리된 세 가지의 데이터 세트를 직접 잘 분류를 합니다. 여기 프로세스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백칠십삼 분이 걸렸고요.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분석 작업은 약 칠 분이 더 걸려서 총 걸린 시간은 백팔십 분이 되었습니다. 칠 분치의 분석을 위해서 자그마치 백칠십삼 분의 시간이 걸린 것이죠. 토탈 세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씨쓰리 에이아이의 데이터 연못은 코비드 나인틴에 관련된 오리지널 데이터들과 직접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 퍼져 있는 각종 정보들이 씨쓰리 에이아이에 연결이 되고요. 이미 필요한 데이터들끼리 잘 정리 및 분류화되어 있는 것이죠. 씨쓰리 에이아이의 데이터 연못을 활용함으로써 그 전 단계를 건너뛰고요. 오로지 분석을 하는데 들이는 시간만 필요한 것입니다. 참고로 캘리포니아와 뉴욕의 코로나 사건 데이터를 찾고 정리하는 데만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다른 곳과 비교를 한다면은 연구원은 같은 프로세스를 처음부터 다시 반복해야 할 것입니다. 씨쓰리 에이아이와 함께라면은 그저 분석하고 싶은 대상의 국가 및 지역을 적기만 하면은 분석하는 데 필요로 되는 정보가 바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이러한 서비스를 씨쓰리 에이아이는 다음과 같은 비즈니스 모델에 녹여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씨쓰리 에이아이에게서는 크게 두 가지 제품으로부터 수익을 얻고 있는데요. 하나는 subscription이고 또 하나는 professional service입니다. Subscription 서비스 쪽에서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C three AI Suite 그리고 C three AI 애플리케이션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으로 상업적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삼 년, 그리고 정부를 대상으로 계약을 할 경우에는 일 년을 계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ubscription 쪽에서의 두 번째 상품은 C three AI Suite와 C three AI 애플리케이션을 후불제로 사용을 하고요. 나중에 내거나 아니면 미리 원하는 AI 레벨의 만큼을 지불을 하고요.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professional service인데요. 이것은 일 년이라는 기간 하에서 계약이 되며 주로 트레이닝이나 애플리케이션 디자인, 프로젝트 management 및 데이터 모델링에 대해서 새로운 고객들이 C three AI 애플리케이션을 도입할 때 사용되는 서비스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 subscription revenue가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 professional service 쪽에서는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C three 에이아이라는 기업이 어떠한 방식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지를 알아보았으니까 구체적으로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얼마나 돈을 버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come statement입니다. 이 회사의 삼 개월마다의 실적을 보고 이 회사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evenue를 보시면 말이죠. 크게 subscription 그리고 professional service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에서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합친 이 total revenue를 보시면은 점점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때 삼십팔 million 달러를 기록했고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때는 더 높은 수치의 매출을 보여줬습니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영향을 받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히려 더 성장을 했죠.
그 다음 부분은 cost of the revenue입니다. 이 cost of the revenue 같은 경우는 이러한 매출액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 total cost of the revenue를 봤을 때 어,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때는 십 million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죠. 어, 근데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봤을 때 거의 대부분 십 점 구 million 달러, 구 점 오 million 달러, 십 점 오 million 달러, 십 million 달러 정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용의 상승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gross profit을 보시면은 이게 바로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얼마나 수익을 잘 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볼 수 있는데 어, revenue 빼기 cost of the revenue를 하면은 나오는 게 이 gross profit입니다. 그래서 gross profit 자체만 봤을 때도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때는 삼십일 million 달러가 나왔고요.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때보다 더 좋은 실적을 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gross profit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려면은 gross margin을 통해서 이 gross profit이 revenue랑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를 차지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것을 gross margin이라 하는데 total revenue에서 이 gross profit을 나눈 다음에 곱하기 백을 해주시면 그게 바로 gross margin입니다. 제가 미리 구해놨는데요. 사십일 점 삼 million 달러 분의 삼십일 점 이 million 달러 곱하기 백을 하시면 칠십오 퍼센트의 이 gross margin이 나고요. 이 회사가 만들어낸 total revenue에 비해서 들어간 비용이 워낙 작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마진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마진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Operating expenses로 Sales and Marketing 있고 Research and Development 그리고 지앤에이가 있는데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바로 이 알앤디 부분입니다. 알앤디 부분은 이렇게 십육 million 달러로 어, 지난 분기에 비해서 조금 더 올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것은 비록 비용이긴 하지만 이 알앤디 부분에 있어서 꾸준히 투자한다는 것은 자신의 제품이 미래에 있어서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바입니다. Sales and Marketing도 올랐고 지앤에이 부분도 올랐네요. 이 두 부분이 오른 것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나 어쨌든 알앤디 부분이 올랐으니까 이 부분은 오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other expense라든가 그리고 tax 이런 걸 다 빼주면은 결국은 이 기업이 적자를 보고 있냐 흑자를 보고 있냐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빼고는 전부 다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일수록 적자를 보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아, 왜냐하면 처음에 투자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이죠. 지금 이렇게 income statement를 보면서 revenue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봤고요. 어, 그리고 gross profit 또한 굉장히 높다는 것 또한 확인했습니다. 안타깝게도 net income 같은 경우는 한 번 빼고는 적자를 보고 있다는 것 또한 확인을 했고요. 그렇다면은 투자자 입장에서 과연 이 기업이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할 때까지 그런 체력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를 balance sheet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lance sheet입니다. Balance sheet는 크게 asset과 그리고 liabilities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두 개의 부분을 통해서 이 회사가 어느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어느 정도의 부채를 갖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asset을 보시면 말이죠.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지금 현재 백십사 million 달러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hort-term investment로는 백칠십오 million 달러를 갖고 있네요. 그래서 이 두 부분을 합치면은 약 이백팔십구 million 달러 정도를 가용할 수 있는 현금으로서 보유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ccount receivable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이내에 받을 수 있는 돈으로서 삼십삼 million 달러 정도가 잡혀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ong-term investment로서 칠십이만 오천 달러 정도가 잡혀 있고요. 이 부분 또한 현금으로서 잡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asset을 봤을 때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의 양을 보시면요. 삼백 million 달러 가까이 되는 현금을 보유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liabilitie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ount payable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이내에 거래처에게 줘야 되는 돈으로 십 million 달러 정도를 갖고 있고요. Accrued compensation and employees benefit 같은 경우는 주식을 통해서 직원들에게 보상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십이 점 구 million 달러 정도가 잡혀 있네요. Deferred revenue current 같은 경우는 칠십팔 점 육 million 달러 정도가 잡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liability로 생각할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맨 처음에 자동차를 살 때 계약금을 한 백 달러 정도 주고요. 나머지 부분은 자동차를 수령해 갈 때 돈을 내는 법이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 돈을 아직 수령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deferred revenue로 치는 것이고요. 나중에 고객이 자동차에 대한 비용을 전부 다 지불을 했을 때 이 deferred revenue로 잡힌 부분은 다시 사라지고 revenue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굳이 부채로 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accrued and other current liabilities 같은 경우는 일 년 이내에 은행에다가 갚아야 되는 비용 및 기타 등등이 되어 있고요. Deferred revenue non-current 부분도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부채로 보지 않겠습니다. Other long-term liabilities 같은 경우는 일 년이 아니라 오 년, 십 년, 장기적으로는 더 길게 나눠서 갚는 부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liabilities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현금이 약 삼백 million 달러 정도가 가용이 가능하고요. 그러한 삼백 million 달러를 이용해서 여기 갖고 있는 부채를 전부 다 갚아도 여전히 현금이 남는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 씨쓰리에이아이가 갖고 있는 balance sheet는 굉장히 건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체력까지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씨쓰리에이아이의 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ffering 하기 전의 지분율과 offering 한 후의 지분율이 있는데 하기 전과 한 후에 관계없이 어, 토마스 씨이오가 대주주로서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하기 전에는 삼십칠 점 칠공 퍼센트고요. 한 후에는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이죠. Offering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주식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씨이오가 갖고 있는 지분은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나 여전히 가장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CEO 및 임원들이 주식을 팔지 않으면 회사가 앞으로 발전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valuation 부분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씨쓰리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바로 valuation을 내보는 것은 조금 부정확할 수도 있으나 그래도 에이아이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매출액을 꾸준히 내고 있었기 때문에 벨류이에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교해보자 하는 대상은 팔란티어입니다. AI 씨쓰리가 제이의 팔란티어가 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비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sales 분의 이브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요. 여기서 이브이란 주가 곱하기 주가 발행수 더하기 total debt 마이너스 cash라면 나오는 게 enterprise value입니다. 그리고 sales라고 말한다면 총 매출액이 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끼리 비교를 하자면요. Trailing twelve month 기준으로 팔란티어는 구백구십구 점 구사 million 달러의 매출액을 기록했고요. 에이아이는 백육십사 점 칠이 million 달러의 매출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즉 에이아이의 매출액이 더 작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sales 분의 enterprise value의 valuation을 보면요. 에이아이가 칠십삼 점 구팔이고요. 팔란티어가 사십오 점 칠팔로 에이아이가 두 배 가까이 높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브이는 주가 곱하기 주가 발행수 더하기 debt 마이너스 cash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장 변동성을 많이 보이는 부분이 주가라는 부분이며 이 주가가 높이 올라가면 enterprise value도 올라갑니다. 분모보다 분자가 더 높아지면 당연히 sales 분의 이브이가 높아지는 것이겠죠. C3.AI 주가가 짧은 기간 동안에 매우 크게 상승을 했고요. 팔란티어의 매출액보다 더 낮은 상태에서 sales 분의 이브이 수치가 이렇게 높아진 것은 매출액에 대한 상승이 아니라 기대감에 의한 주가 상승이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씨쓰리 에이아이가 고평가이므로 팔아라는 것이 아니라 팔란티어와 비교를 했을 때 고평가라는 것이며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조심스럽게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포지션을 잡아갔으면 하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란티어가 있는 총 시장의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칠십일 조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주식을 분석을 했지만 이렇게 큰 규모의 시장을 갖고 있는 주식은 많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시장은 다음과 같은 섹터의 성장과 함께 동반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대출에 관련된 보안 최적화 시장의 가치가 십사 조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헬스케어 제품의 최적화로 인한 가치는 세 배나 늘어날 것이며 정유 관련 사업에 있어서 예방 정비의 가치는 이십팔 million 달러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닌 항공우주, smart city, smart grid 등 무수한 사업의 미래 방향을 예측을 해주고요. 그것에 맞게 액션을 취해주도록 도움을 줌으로써 기업의 매출액은 이와 같이 급진적으로 성장을 해온 것입니다. 게다가 다음과 같은 기사들을 통해 씨쓰리 에이아이의 기술력을 간접적으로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톰 시벨이 말하기를 세일즈포스는 그냥 마케팅일 뿐이며 아주 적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어도비와 함께 팀이 되어서 세일즈포스를 뛰어넘겠다는 의지 또한 밝혔는데요. 씨쓰리 에이아이는 Enterprise AI 플랫폼 측에서는 이미 top rating을 받아 업계에서는 이미 인정을 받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C three 에이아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우선 income statement를 봤을 때 비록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이지만 매출액 그리고 gross profit의 성장률이 뛰어나 짧은 시간 안에 흑자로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부분을 확인을 했으며, balance sheet를 보았을 때 부채보다 현금을 워낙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이라 체력 또한 잘 뒷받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업의 씨이오가 최대 주주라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부분이었고 씨쓰리가 갖고 있는 시장 규모 그리고 기술력 또한 세일즈포스보다 높다는 것을 봤을 때 세일즈포스만큼은 주가가 성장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다만 지금의 주가를 봤을 때 주가가 기대감으로 인해 가치 이상으로 크게 오른 것 같고요. 항상 주식은 자신의 가치 이상으로 상승을 하면은 원래 가치로 돌아온다는 부분 또한 염두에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통해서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렇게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심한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가족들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